인력에서 전화가 왔다. 드릴로 나사못 박는 작업이라고 했다. 그리고 일비도 기본 일당에 10,000원을 더 받는 일이라고 하였다. 현장으로 두 명이 가게 되었지만 버스에 전철까지 갈아타서 1시간은 가야 되는 현장이라고 하였다. 그래서 나는 사장님에게 기름값을 줄 수 있냐고 물어보고 차를 가지고 가기로 하였다. 그렇게 아침 6시 30분에 인력 반장님 한 분을 태우고 차로 20분 거리 현장으로 갔다. 해가 뜬다. 너무 멋있다. 그렇게 현장에 7시에 도착하고 사장님에게 전화를 했다.
커피 한잔 하시죠. 예, 사장님. 차장이 도착했습니다. 컨테이너 박스 하나 있고요. 안녕하세요.
옷 갈아입으셨어요?
예, 예.
아, 예.
사용될 연장을 창고에서 챙겨서 현장으로 가지고 왔다. 오늘 현장은 주차장 옆에 공원 조성하는데 바닥 데크 설치 작업이었다. 작업 준비를 하고 오늘 나와 함께할 연장이다.
안녕하세요.
일은 이렇게 맞춰진 방분목에 핀을 꽂아서 간격을 맞추고 길이 드릴로 구멍을 뚫으면 나사피스로 박아주는 일이다. 인력에서 같이 온 반장님이 길이로 뚫고 나는 나사못으로 박았다. 그렇게 손발을 맞춰서 일을 하였다. 일은 쉬워 보이지만 쪼그려 앉아서 하다 보니 은근히 힘들었다. 이렇게 사장님은 맞춰주고 4명은 뚫고 박고 하다 보니 벌써 10시 30분이다. 허리 한번 펴고 커피 한 잔을 했다. 날씨가 너무 좋았다. 잠깐의 쉬는 시간이 끝나고 다시 일을 시작했다. 11시 30분 즐거운 점심시간이다. 우리는 가까운 해장국 식당으로 갔다. 나는 얼큰 순대국으로 주문을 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저녁 이게
나는 밥을 먹고 현장 한쪽에 앉아서 잠깐 쉬었다. 오늘 날씨 정말 좋다. 한 시간의 짧은 점심시간이 끝나고 다시 일을 시작한다. 오전과 같이 뚫고 박고 그렇게 부지런히 일을 하였다. 하루 종일 쪼그려 앉아서 작업을 하다 보니 허리가 너무 아팠다. 그렇게 3시에 커피 한잔 하면서 잠깐 쉬었다. 커피 한 잔에 마지막 가는 가을을 느껴본다. 잠깐의 휴식이 끝나고 다시 뚫고 박고.
현재 시간이 4시이다. 해는 서쪽으로 넘어가고 있었다. 우리는 작업을 마무리하고 연장을 챙겼다.
집에 갑시다.
4시 반에 마무리하고 퇴근합니다. 그렇게 오늘 일당은 기본 일당에 10,000원 더 받았습니다.
잃어버린 거 없죠 뭐. 길이 너무 막힌다.
오늘 주말이라 차가 너무 많이 막혔다. 20분 거리를 1시간 30분이 걸려 집에 도착하였다. 그렇게 샤워를 하고 나오니 집사람이 맛있는 저녁을 차려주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삼겹살입니다. 김치도 볶아줬어요. 명이나물, 파김치, 멸치, 김치, 깍두기 집사람 담은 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응?
볶은 김치에다 명이나물,
배척국.
배추국, 파김치,
이렇게 들고 먹어야 되나?
알았잖아.
응.
삼겹살 얹히고 김치 볶은 거.
항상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는 반장님들 안전하게 작업하시고 건강 챙겨가면서 작업하세요. 감사합니다.